어디를 돌려?
어, 어?
어디를 돌려?
자, 나오셨나요?
안 돼요.
마술 맞네. 어, 이거 안 돼요. 어, 몸을 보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마술입니다.
네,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해주세요.
자, 이거 한번 알려드릴까요? <laughs> 네.
마술 맞네요.
어, 네, 한번 지금 다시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네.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 힐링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박수 세 번 시작! 자, 박수 네 번 시작! 앞으로 나란히.
나랑
네, 손 밖으로, 안으로, 밖으로.
밖으로.
자, 손을 위로, 아래로 합니다. 다시 한번, 자, 손을 이제 X로 만들어주세요. 자, 깍지를 끼고 엄지 손톱을, 손톱 있는데 엄지 손가락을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주세요.
네. 꼈는데?
내려주셨죠?
네.
이거 안 돼. <laughs> 이거 안 되셨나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꼬여.
아, 네, 맞아요. 꼬인 게 맞아요. X자로 있는 게 맞아요.
꼬여야 돼요.
네, 네. 다 X자 있으신 거죠? 자, 그 다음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네.
자, 돌려줍니다.
됐다.
네?
<laughs> 되셨나요?
뭐가 됐어?
어떻게?
네.
네, 앞으로 나란히 하고 이런 거는 다 똑같아요. 그래서 해주신 대로 X로 꼬아주시고 손 깍지 끼고 엄지 손, 엄지 손가락 자, 아래로 쭉 내려주시고.
네, 네. 네.
근데 여기까지 모두 똑같이 합니다. 자, 그 순간 제가 어떻게 했죠?
돌렸어요.
아니요, 안 돌렸어요, 아직. 자, 손을 펴서 어머, 저랑 똑같이 해주셨. 이거 벌어주셨죠? 아까 전에 X, X자 만들어 달라고 해주셨죠?
아, 이거를.
네, X자. 네, 이렇게 하면 어, 다리도 붙여주세요. 어, 척추, 척추.
척추.
오케이. 예, 척추 바로 펴주세요 하면서 이 손을 그대로 이제 아래에서 위로 붙입니다.
아, 알겠다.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쭉 엄지가 올라옵니다.
됐어.
이게
아니, 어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관심으로, 사람들의 관심으로. 네, 척추를 펴주세요.
아, 아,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으라고.
다리를 붙여주세요 하면서 손에 있는 손을 위에 있던 손을 아래로.
아.